계속 싸우면서 지켜낼 이름 우리 자유대한민국. 한 번 더. 눈 내린 올해 겨울 한남동 앞에서 밤을 새우며 싸운 소중한 사람들, 뜨거운 여름에도 계속 싸우면서 지켜낼 이름 우리 자유대한민국. 다시 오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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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. 다시 한번. 눈 내린 올해 겨울 한남동 앞에서 밤을 새우며 싸운 소중한 사람들, 뜨거운 여름에도 계속 싸우면서 지켜낼 이름 우리 자유대한민국. 다같이 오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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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. 감사합니다. 괜찮나요? 이곳의 원래 주인이 누굽니까? 우리의 진짜 대통령 누굽니까?